명랑. 자, 오늘은 명랑이 배꼽을 찾아보면서 찾아봅시다. 오, 기분이 나빠. 자, 어, 잔다, 잔다. 야, 지금 찾자. 자, 이제 배꼽은, 음, 털이 안 난 부분에 있다고 했거든요. 어딨노? 음, 어, 얌전. 이렇게 기절을 하다니. 명랑이 배꼽 어딨어요? 응? 어, 배꼽 없어.
음, 싫어요, 싫어요.
명랑이 배꼽 어딨어? 근데 없어.
없다니까,
어, 여기? 엄, 엄마. 배꼽이라잖아, 배꼽. 명랑아, 배꼽 어딨어? 명랑? 배꼽 어딨어?
응, 됐지, 뭐.
명랑? 배꼽 어딨어? 진짜 어딨어요?
응,
어, 이 사이에 있어. 자, 여기. 어딨어? 또 없어졌네?
응, 응,
이 와중에 자고 있는 명랑이 어디? 이거?
있지.
이게 찌찌? 그럼 여기도 있을 거 아니야?
응, 있지.
어, 여기도 있다. 찌찌와 찌찌 중간 여기다.
여기?
음. 없는데. 이거 아니야? 여기 약간 털이 약간 없는 것 같은걸?
그런가? 아닌데, 이건 털이지.
명랑아, 일어나봐. 명랑아. 명랑 일어나보세요.
너무 잘하는 거.
어, 명랑씨? 명랑씨. 지금 이렇게 배를 만지고 있는데 주무셔도 됩니까? 고양이가? 응? 음.
배꼽, 배꼽이 없어요.
우리 명랑이는 배꼽이 없는 걸로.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난 건지. 진짜 없다.
진짜 없다.
명랑아. 명랑? 랑? 일어나봐. 명랑. 명랑. 너무 이렇게 잘 자면 어떡해. 너 지금 배꼽 만지고 있잖아, 우리가. 명랑? <laughs> 어구 싫어. 어구 싫어. 명랑이 배꼽 찾아줘. 음, 안 돼, 안 돼.
못 찾겠다.
자, 우리 명랑이 배꼽은 다음에 찾아봅시다. 안녕.
명랑이 안녕. 안녕.